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대성부품 윈도우 스위치로 대우트럭의 창문을 부드럽게 차세대 기술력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화물차, 대형트럭, 특장차 운전자분들께 쾌적한 운전을 선물합니다. 4위입니다. 넉넉한 57L 용량의 서치잇 탑박스로 편리하게 수납하세요. 방수, 방진 기능의 튼튼함까지 갖춘 이 탑박스는 헬멧 수납은 물론 배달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간편한 사용, 탁상이나 자동차 어디든 첩, 흡착으로 안정적인 USB 선풍기, 바람 조절 기능까지 블랙 색상으로 깔끔하게 9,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혼다 Forza 시리즈 오토바이를 위한 휠 스티커. 멋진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토바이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7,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바넥스 하이패스 BX700 태양광 충전 거치대 포함 더욱 편리하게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단말기, 거치대, USB 케이블까지 풀 패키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